보겠습니다. 신약 성경 갈라디아서 19장 20절, 19장에서 20절 말씀 봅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갈라디아서 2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왜 나를 구원하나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오늘 19절에 보면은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바로 죄를 깨닫게 합니다. 이것이 죄인지 이것이 죄가 아닌지 선한 일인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판단하고 또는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율법은 사람을 절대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지식을 많이 알만 많이 알고 말씀을 많이 안다 할지라도 우리는 바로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이 바로 인간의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사람을 다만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성령인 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을 만들고 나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면 바울이 왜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실 때 사도 바울이 함께 못 박혔다고 이렇게 해석을 하느냐? 그 이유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예수가 십자가에 죽을 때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었고 함께 죽었고 함께 부활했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오늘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정말 중요한 말씀을 사도 바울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다고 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예수를 믿으면 되지, 예수 믿으면 끝이지 하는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왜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바울은 함께 못 박혔다고 그 이유를 말하고 있는지 우리는 깊이 들여다봐야 됩니다. 오늘 바울이 말씀하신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함께 못 박혔다는 그 이유를 말씀할 테니까 우리가 잘 듣고 말씀을 철저히 또 이해를 하고 이 믿음이 우리의 신앙으로 영생에 가는 길로 승화하는 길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의 속죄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속죄론을 설명할 때에 바울은 바로 형벌 대속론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형벌이 있는데 그 형벌이 내가 받아야 될 형벌이 내가 받지 아니하고 대신 누가 그 형벌을 받았다는 그런 논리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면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까요? 구약의 신명기 율법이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1장 22절에 사람이 만일 죽음의 죄를 범하였으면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모든 이유는 구약 율법에서는 저주받았기 때문에 십자가에 나무에 달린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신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바울은 저주받은 사람은 반드시 율법의 저주를 받아 십자가의 죽음을 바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나의 구원과 어떠한 관계에 있는 것인가에 대하여 우리는 이 물음에 대하여 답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나의 구원은 어떤 연관이 있는가를 설명해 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바울은 이러한 물음에 정확하게 죄가 없으신 예수님의 죽음을 바로 형벌 대속론을 바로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벌은 내가 받아야 되는데 대신 형벌을 예수님이 받았었다는 형벌 대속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은 우리 즉 나를 위하여 죽었음을 믿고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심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 바로 영생과 구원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예수님이 아닌 내가 거기에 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자리에 달려있는 자리는 바로 내가 거기에 달려 있어야 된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바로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예수 십자가의 죽으심의 핵심입니다. 인간에 대한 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대신 예수님이 막으셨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진노, 하나님의 진노에 우리는 피하게 되고 자유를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바로 해소가 된 것입니다. 나에 대한 죄의 진노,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 대한 진노가 바로 그 십자가 상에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의 심판은 최후의 심판 때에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받게 되는 그 하나님의 형벌은 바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 직접 받게 되면 바로 형벌과 영멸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진노가 바로 우리는 받지 않게 된 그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죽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나한테 내려져야 한 하나님의 그 진노를 하나님이 누구에게 내려졌을까요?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바로 그 하나님의 진노가 다 완전히 내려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 구원에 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으시고 십자가에 몸짓고 피 흘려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과 제가 믿고 있다면 그 결과 최후의 심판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내리시는 진노가 하나도 없는 상태고 되고 의롭다 하는 자로 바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형벌이 다 예수를 통하여 대속하신 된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이러한 기쁜 대속의 상태를 믿지 않고 예수님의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막연하게 알고 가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의 속죄 사실을 얼마나 위대한 거룩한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깊이 가르쳐 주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원래 우리가 받아야 할 그 형벌을 예수께서 우리 나 대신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받으시는 그 진노, 하나님의 진노를 온몸으로 100% 다 받으시고 나는 이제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상에 하나님의 그 진노를 한 몸의 십자가에 온 저주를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 형벌을 대신하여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믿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놀랍게 여기며 감사하고 또 감사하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가운데 살아가는 신앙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에 첫째, 하나님의 진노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저 십자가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곳이구나 하는 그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둘째는 내가 받아야 하는 형벌 대신 예수가 십자가에 지셨구나 하는 것을 영으로 눈으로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생각할 때에 내가 예수와 함께 달려지는 그 모습을 보게 되고 예수가 피 흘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되고 나와 함께 죽음과 또한 영생하지 하는 그 자리에 우리가 섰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나의 모습과 예수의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을 볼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영안이 정말 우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볼 때마다 아, 내가 저기 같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구나, 이렇게 보여졌다는 것입니다. 죄 많은 내가 저 십자가에 내가 달려 있어야 되는데 나는 없고 내 대신 예수가 십자가에 달리셨구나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성령의 조명의 얼마나 십자가를 볼 때마다 조명된 우리 심령 신앙이 살아나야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죄가 회개가 일어나고 성령이 조명될 때에 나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게 된 사실을 알게 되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가야 됩니다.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장사하고 예수와 함께 부활의 역사를 일어나게 되는 놀라운 결과를 우리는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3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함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와 함께 합하여 또는 세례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세례 받다는 것은 바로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장사되고 예수와 함께 부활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로마서 6장 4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합하여 함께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고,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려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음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된 자가 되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장사되고 예수와 함께 부활이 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믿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영생의 구원의 축복이 우리 삶과 모든 생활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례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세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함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물속에 들어갈 때 우리는 죽는 것입니다. 물속에 잠시 머무른 상태는 장사된 것입니다. 다시 물속에서 올라오는 것은 바로 부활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이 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영생의 구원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아픔의 상처를 싸매 주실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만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은 나의 구원에 이르기 위함이요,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온 민족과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각자에게 흘리신 그 보혈의 피가 치유가 일어나는 놀란 원동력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이 귀한 진리를 사실을 깊이 깨달으며 왜 예수가 십자가의 죽음이 나와 구원에 어떤 관계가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철저히 인식하고 믿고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도 바울을 통하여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의 영원한 구원이요, 또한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은 나의 모든 죄를 위함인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나와 예수와 함께 저 갈보리 십자가에 달리고 갈보리 십자가에 장사되고 갈보리 십자가에서 바로 부활의 영광을 입었다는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 내주고 등 충만하심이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예수가 살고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부활하는 깊은 신앙 가운데 들어가기를 작정하는 사랑하는 주의 귀한 종들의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